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 다음은 묵념이 있겠습니다. 독립선열과 호국영령 그리고 민주통일 열사들을 생각하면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K민주주의 평화라고 하는 것은 우리만 잘 먹고 잘 살자는 것이 아니라 세계 모든 인류가 함께 자신의 삶을 자신 있게 살아가는 사회를 지향해야 근본적인 사회 개혁 대전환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K민주주의는 악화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미안합니다. 국회에 올 때마다 국민이 이 나라의 주인 아니라 생각을 항상 하게 돼요. 이 나라의 주인은 국회 가면 국회의원이고 행정부에 가면 장관이고 국민은 주체가 아닙니다. 차를 세우는데 아이고 너무 먼 데다가 주차 공간을 만들어 놔서 미안합니다. 며칠 전에 남북 화해와 평화운동 우리 함께 해온 오랜 동지죠. 도천수 동지가 저 귀에다 대고 뭐라고 뭐라고 그래요. 근데 뭔 말인지 잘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끝에 말만 귀에 담았습니다. 격려사 해라. 뭔 격려사인지 몰라도 하여튼 도천수 동지의 부탁이면 잘했습니다. 저한테 속인 것 잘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북이 우리 남을 상대하지 않겠다 하는 것 아닙니까?
예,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어려우신데 노고를 이끌고 와주셔가지고 무병장수 건강하시라고 우리 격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다음은 아주 귀한 분을 오늘 저희 이 행사를 축하해 주시면서 모셨는데요. 요즘 너무나 어려운 이 세상살이 힘든 모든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면서 존경과 사랑을 받고 계신 분입니다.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법륜 스님을 모셨습니다. 예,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런 좋은 자리에 어르신들도 많은데 제가 이렇게 축사를 하게 돼서 죄송한 마음입니다. 아까 김상훈 목사님께서도 말씀을 이미 하셨는데요. 저도 남북 평화위 해서 너무나 오래간만에 듣던 이름이라서 <laughs> 아니 지금 어느 시대인데 지금 남북관계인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역시 우리 이해양 목사님께서 일을 저지르신 것 같아요. 수십 년간 이렇게 지켜보시면서 항상 겁없이 이렇게 일을 하십니다. 먼저 다시 한번 오늘의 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현재 남북관계는 전쟁 나고 휴전협정 이후에 가장 나쁜 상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북쪽에서는 남북관계를 적대적 두 개의 국가관계라고 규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던 남북 간에 항상 우리가 이런 어려움 가운데 왔다는 것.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는 계속 어려움 가운데서도 꿋꿋이 우리 앞으로 나아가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다시 한반도에 절대로 전쟁은 없어야 된다 하는 우리들의 소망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법륜 스님은 아마 요즘 대한민국에서 제일 바쁜 분 중에 한 분이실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와주셔가지고 축사를 해주시고 격려해 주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
예, 예. 큰 박수로 한번, 예, 감사와 존경의 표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시간이 예정된 것보다 좀 많이 지체가 돼서요. 두 분만 더 모시겠는데 간단하게 저 격려 말씀을 부탁 올리겠습니다. 저희 평화회의의 원로이시고 고문님을 맡고 계신 다산연구소 박성무 이사장님을 모시겠습니다. 간단하게 한 말씀만 좀. 예? <laughs> 예. 예, 간단히 한 2, 3분 정도라도, 예, 한 말씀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 준비가 없이 뭐 말씀을 좀 해달라고 그래서 나와서 죄송합니다. 제가 최근에 신문에다가 지금 우리 국민이 해야 할 일은 K-민주주의를 완성하는 일이다. 지금까지 해온 우리 민주화 운동, 또 이 나라가 현재 민주주의가 어디까지 왔는가, 이걸 검토해보면 다른 민주주의 국가와는 다른 그런 민주주의를 우리는 지금 성취해 가고 있습니다. 남북평화회의가 창립될 때 바야흐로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서 자랑스럽게 여기는 이 K민주주의를 완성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런 이 훌륭한 포럼을 통해서 정말 어떻게 해야 이 평화 통일을 완성할 것인가, 아니면 우선 당면한 이 무너진 민주주의를 어떻게 다시 회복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논의돼서 지금 음모 비기를 꾸미고 있는 저들의 그 망동에 대항해서 우리가 이길 수 있도록 오늘 좋은 방안이 나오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교수님 고맙습니다. 다음은 멀리 광주에서 여기까지 오늘 축하를 해주시기 위해서 올라오셨습니다. 김우식 전 5.18 부상자회 회장님을 모시고 격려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김우식 회장님은 지금 암투병 중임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이 뜻깊은 행사를 꼭 축하해 주시고 싶어서 올라오셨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라고 좀 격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김우식입니다. 암 수술한 지가 지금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아직 완쾌가 안 돼가지고 걸어보지를 못 겁니다. 근데 오늘 세계 민주주의 포럼을 한다고 우리 도철수 대표한테 연락이 왔는데 민주주의 하면 우리 광주 사람은 안 오면 안 되겠더라고요. 또 광주 5.18이 또 안 하면 안 됩니다. 제가 5.18 회장을 한 18년 정도 했어요. 부상자 회장을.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대표적인 5.18의 대표적인 사람 아니겠냐. 내가 오늘 감으로서 광주가 온 것 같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맞습니까? 예. 그런가 하면은 우리 도철수 대표도 저희하고 같은 동기예요. 고려대학교 다닐 때 5.18 민주화운동을 같이 했습니다. 광주에 있는 대학교 말고는 집단적으로 5.18 민주운동을 같이 했던 것은 우리 고려대학교밖에 없습니다. 박구진 동기에서 여러분이 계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해놔서 그래도 5.18이 지금 45주년입니다. 금년이. 참 군사 독재에서 참 민주주의를 쟁취를 한 게 5.18입니다. 많은 분들의 피를 흘리고 목숨을 바쳐서 쟁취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K 민주주의는 광주가 아니었으면 여기까지도 못했을 것이다. 우리 박성도 이사장님께서 금방 아직도 멀었다는 말씀 통일이 돼야 끝난다고 해서 여기까지도 못 왔을 것이다. 그런 생각입니다. 또 이렇게 건강을 줘서 고맙고 참 또 여러 반가운 분들을 뵙게 되고 그렇습니다. 저도 여러분 같이 K민주주의를 위해서 남은 또 인생 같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속히 쾌차하시라는 뜻으로 뜨거운 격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마지막 한 분만 더 모시겠습니다. 독립유공자 유족회장이시면서 최근에 민화협 대표 상임의장을 취임하게 되신 우리 김상열 회장님을 모시고 격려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K민주주의와 평화 너무 중요합니다. 저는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각 시대마다 시대 정신이 있습니다. 어디 가서나 제가 주장하는 건데요. 나라를 잃었을 때, 우리가 나라를 잃었을 때는 독립운동이 시대 정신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각자들이 나라를 찾기 위해서 목숨을 바치고 처사권속은 물론 모든 걸 다 버리고 독립운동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시대정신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의 시대정신은 민족의 평화입니다. 만약에 요번에 헌법재판소에서 그걸 제대로 판결하지 않았다면 다시 대한민국은 그 새싹들, 새로 만들어진 그 젊은 층으로부터 나라를 바꿀 수 있는 에너지가 철철 넘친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평화, 행복, 그리고 우리 통일을 위해서 여러분 함께 해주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한엽 대표의장을 다 같이 축하하는 의미에서 뜨거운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일부 순서를 마치고요. 흩어지기 전에 기념 촬영을 잠깐 하겠습니다. 먼저 포럼 들어가겠습니다.
예, 공동집행장을 맡고 있는 장신환입니다. 지금 오늘 참석해 주신 분들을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 좀 마음이 무겁습니다. 사실은 K민주주의를 완성해서 우리가 세계에 자랑을 하고 또 이 한반도 평화 문제를 즐겁게 얘기하는 자리가 되어야 되는데 어제 대법원의 반란으로 지금 모두 마음이 무거운 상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도 우리 이 한반도 평화 문제는 놓칠 수 없는 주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 우선 내빈으로 참석해 주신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방금 축사를 해주신 법륜평화재단 이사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토크쇼 주제 발표를 해주실 문정인 교수님 오셨습니다. 오늘 행사장에 다수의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참석해서 축사와 함께 뜻을 같이 하는 자리를 가지려고 했는데 어제 대법원 판결 때문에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 전원이 2시에 대법원 앞에 가서 항의 집회를 하러 가서 지금 참석을 아무도 못하고 있습니다. 마음만은 같이 해주실 걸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참석하신 분들 중에서 여러분들의 그 존함과 그 다음에 활동하셨던 직함들은 나눠드린 브로셔 제일 뒷장에 보면 K민주주의 포럼 함께하는 사람들 부분에 있습니다만은 오늘 참석하신 분들만 몇 분 중심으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임대표를 맡고 계신 이해학 결의살림공동체 이사장님, 김삼열 독립유공자회 회장님, 박수는 나중에 한꺼번에 마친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윤경로 전 한성대 총장, 강창희 전 주일대사, 도천수 시민의 시대 상임대표, 김태일 전 장안대 총장, 이한용 남북민간교류협의회 이사장, 그리고 상임고문을 맡고 계신 우리 아까 축사를 해주셨던 김상근 목사님, 박성무 다산연구소 이사장님, 김우식 5.18 민주화운동 부상자회 전 회장님, 김동원 기독교장로회 증경총회 회장님, 강민조 전국민주화운동 유가족협의회 회장님, 안병원 전 석유협회 회장님, 그리고 공동대표를 맡고 계신 분들 중에서 김동진 남북통역사업단 단장, 김영덕 천도교 원주교구장, 원주에서 멀리 와주셨습니다. 김현식 전 충남문화재단 대표이사, 지금 사회를 보고 있습니다. 동방영만 남북경협경제인연합회 회장, 유종열 DMZ 평화네트워크 이사장, 이현문 조선의열단 기념사업회 회장, 정병문 주권자 전국회의 상임공동대표, 장홍순 현대사회포럼 대표, 조광흠 희망시민연대 이사장, 조규면 한국당 대표, 조성두 흥사단 이사장, 홍수표 개천민족회 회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단체의 지역대표로서 서울의 김한중 박윤재님, 이완길 김한석 경기대표, 그리고 광주대표로 민영태 회원께서 참석해 주셨고, 부산대표 김성수, 권상석, 경남대표, 제주대표로서 김영철님 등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빈으로서 김호성 전 서울교육대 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또 한 분은 최종길 기념사업회 회장을 맡고 계신 최종길 교수님의 장남 최광준 교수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최종길 교수님 기억하시죠? 73년도 중앙정보부에서 살해당한 서울법대 교수. 예. 이외에 독립유공자회 유족회에서 다수의 회원분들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5.18 단체에서 여러분 참석해 주셨고, 그리고 아울러서 여러 시민단체의 임원과 회원들께서 참석해 주셨고, 더불어민주당 지역구에서도 여러분 참석해 주셨습니다. 일일이 이름을 거론해서 함께 뜻을 같이 하는 것을 알리고 해야겠습니다만은 시간상 저희가 일일이 다 여러분 소개를 못 드리는 점을 양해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행사에 참석해서 뜻깊은 다음 토론에 우리가 뜻을 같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름이 설사 거명되지 않더라도 서운한 마음 갖지 마시고 끝까지 뜻깊은 자리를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 지금 잠깐 사진 촬영을 좀 하겠습니다. 요 단하에 줄에는 그 고문들하고 저 상임 대표님들이 좀 서주시고요. 나머지 분들은 요 단상에 좀 모여서 기념 촬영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 같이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